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터지면 야, 이거 재료값 똑같은데 이거 왜 하시는 거지? 아, 이거 터지면 그냥 날라가? 와, 아, 600만원 어떻게 재물해? 아, 근데 재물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여러분들? 아, 근데 재물, 잠깐만, 재물, 아니, 지금 재물 이거, 야, 이거 좀 팔자, 이거 좀. 아, 제발 좀 팔고 딴 거 하자, 딴 거 하면 안 되나? 야, 노재물 안 돼. 뭐 노재물이야. 빠친 거 한번 한 다음에 할까, 여러분들? 야, 그래, 재물은 1억 원 있어야 돼. 맞잖아, 주인분. 6이니까 300 있으니까. 잠깐만, 이거 최대한, FC 최대한 모아봐. 아, 10원, 10원, 나이스, 10원, 나이스. 아, 10, 10. 나이스, 10, 나이스. 아, 10 나이스, 10 나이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진짜 주인분. 아! 아, 이건, 아니, 개오반데, 이러면? 아, 지금 개오반데, 지금 막, 개망, 아, BP 2억 떠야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 통뿌 형님이 그, 아! 아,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아, 4천만원, 이거 개오반데, 이거. 아, 지금 이거 개오반데? 아, 이거 6천만원 어떻게 재물해, 여러분들? 맨디 2장. 레이나는 필수. 올해 은카랑 여기서 2천만원 약간은 다빌 로이스, 짜파게티. 짜파게티는 약간 비싼 거 하자. 이런 거 가야 돼. 됐어. 여러분, 요 정도만 할게요, 여러분들. 요 정도만 할게요, 여러분들. 요 정도만. 첫 번째 레이나 하나. 레이나 하나. 와, 노잼은 안 돼. 오늘 여러분들 노잼을 하면 안 돼. 내가 오늘 강화를 많이 해봐서 오늘 노잼 하면 캠벨 저 바로 이제 저 바로 미래 모드 2복 된 거야, 여러분들. 저 바로 캠벨 2복 된 거야, 여러분들. 또 1복인데? 아니, 뭐지? 아니, 도대체 뭐지? 아니, 도대체 뭐지? 아니, 도대체 뭐지, 이거, 여러분들? 야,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아. 아, 지금 가면 안 돼. 이거 1복 나오는, 이거 무조건 1복이야, 지금. 아, 안 돼, 안 돼. 가면 안 돼. 야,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이거 붙어서 차라리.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지금 간다. 강화는 말도 안 될 때 가는 거야. 아, 강화는 여러분들 말도 안 될 때 가는 게 바로 강화입니다, 여러분들. 강화는 말도 안 될 때 가는 게 바로 강화. 아이콘 쇼 캠벨 은카도전 성공시 600억. 성공 본전이야. 개빡치게. 아이콘 가격 왜 이렇게 싸 이거 진짜. 오케이. 고객가도 두 번 하고.
아니, 들어가자 안 눌러, 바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안 눌러, 여러분들. 나는 들어가자마자 안 누릅니다. 느낌 올 때! 우리 선수 모집. 너를 믿는다, 나는. 나는 너를 믿는다.
지금 여러분들 강화를 보고 있습니다. 과연 강화 붙을 것인지, 과연 강화가 붙을 것인지, 과연 지금 현재 강화 실행 누르기 전 1초 전입니다.
흑고기 보면 속이 아싸짓다짓다.
10초 카운트다운합니다. 10, 9, 8, 7, 아니 여러분들 지금 아직 클릭 안 해요.
난 너를 믿는다.
아직 시간 끌고 있습니다. 3, 2, 1, 바로 클릭!
응, 안 해. 다시 할 거야.
지금 여러분들 강화를 보고 있습니다.
두 번 봐. 맨날 이때 클릭하라 해서 안 붙었어.
과연 강화가 붙을 것인지, 과연 강화가 붙을 것인지, 과연 지금 현재 강화 실행 누르기 전 1초 전입니다.
난 두 번 본다. 여러분, 노 가리기 할게요, 여러분들. 노 가리기 합니다.
10초 카운트다운합니다. 10, 9, 8, 7, 아니 여러분들 지금
자, 이것도 두 번 페이크 한번 가고.
보면 사이즈도 눈 독이 아짓다짓다짓다 왜냐.
아직 클릭 안 해요. 아직 시간 끌고 있습니다. 3, 2, 1, 바로 클릭!
가자! 가자! 우리 선생님의 아이콘 캠벨 에가! 와! 아! 역시 강원도 역시 북부선로 역시 북부. 이거 아, 머리 어디 갔어? 이거 역시 강화는 말도 안 될 때 가는 거야, 여러분들. 맞죠? 강화는 말도 안 될 때 가야 돼. 우리 주인분 맞죠? 주인분? 아니, 강화는 여러분들 라인 보고 느낌 올 때 가면 안 돼. 와, 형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와, 아이콘 숄 캠벨 은카. 야, 이거 스텝 한번 봐보자. 강화 여러분들 풋풋이야. 스텝 봐보자. 야, 이거 캠벨 이거잖아, 여러분들.